됐네. 자, 2차는 기본형이 있죠. 기본형. 뭐예요? 공통인수 가로제곱 이거고, 응용 낮은 차수 완전제곱 2차 찍기. 2차 찍기. 그리고 근공식 있다고 그랬죠? 이건 특수 형태 3개 있어요. 3개 했어요. A 세제곱 플러스 B 세제곱, A 세제곱 마이너스 B 세제곱 3개짜리 A 세제곱 플러스 B 세제곱 플러스 C. 여기 뭐가 붙어요? 3ABC. 그리고 요 줄줄이 나오는 거. 그 다음에 조립제법. 그 다음에 여기는 2차 식으로 바꾸든지 조립제법. 그럼 시험 문제는 이쪽 거는 얘가 나오겠죠. 근공식으로 하는 건 중학교 때 안 배웠으니까. 특수 형태 나올 거고 조립제법. 2차 나올 거고 조립제법. 그래서 보통 인수분해가 한 두세 문제 나옵니다. 두세 문제면 좀 배점이 커요. 만약에 4점, 보통 4.5점이니까 15점이면 적은 점수는 아니에요. 그리고 인수분해는 뭐야? 얘 못하면 아이고 많이 힘들어요. 방정식도 힘들고. 그럼 221번 한번 볼게요. 다음 중 옳지 않은 것은 첫 번째 거, 이거 인수분해 확인은 어떻게 하면 돼? 거꾸로 가면 되죠. A 플러스 1의 세제곱은 그러니까 1331 맞는 거죠. 그 다음에 x-3i의 세제곱 거꾸로 가셔도 돼요. 인수분해 하지 마시고 221번 페이지 36쪽. 3번 보니까 3번이 어떻게 돼서 3번. 3번 어떻게 돼서 3번. 3번에 지금 x세제곱 마이너스 8인데 요거는 x세제곱 마이너스 2의 세제곱이니까 어떻게 돼? 바로 요거에 해당이 되죠? 또 있다 이렇게 돼서 이렇게 되고, 예, 이렇게 됩니다. 예, 요게 잘못됐죠? 요게 플러스로 돼 있으니까 요게 정답 이렇게 나옵니다. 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222번. 인수분해가 끝나기 전까지는 시간의 여유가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자꾸 앞에 걸 보고 연계를 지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거의 인수는 그럼 어떤 거예요? 이거 중에 하나잖아요. 공통인수는 전체를 지배하니까 이거 전부 다 나눌 수 있는 게 누구예요? A제곱이죠. 그럼 A의 4제곱, 여기는 A의 제곱, 여기는 2A 마이너스 2. 그럼 얘 4차예요. 4차인데 2차로 못 바꾸죠? 그럼 어디로 가요? 조립제법. 그럼 조립제법 풀러. 얼마? 1 마이너스, 아, 여기 0 있습니다. 3차가 없어요. 여기 2 마이너스 1. 두드러 패니까 이거 다 뭐야? 0이 나오니까 1이 된다는 얘기죠. 1, 1, 1, 1, 0, 0, 2, 2, 0. 자, 그러면 요거는 더 이상 안 나와요.
그럼 이거 어떻게 되냐? 이렇게 되죠. A제곱 A 마이너스 1 그리고 A의 세제곱 플러스 A의 제곱 플러스 2. 요거 인수분해 안 됩니다. 3차. 그럼 거기서 인수인 것은 그랬어요. 그럼 A제곱은 없어요. A 마이너스 1 없어요. A 세제곱 A제곱 플러스 2 5번에 있죠. 정답은 5번입니다. 5번. 특수하게 물어본 거예요. 이것도. 자, 223번 첫 번째 건 뭐 하는 거예요? 첫 번째 거 A제곱 요거니까 첫 번째 거 뭐예요? 이건 합차 공식이잖아요. 2차니까. 요거 어떻게 돼? 머리 더하기 꼬리죠. 머리 이거 부 반대로 써야 돼요. 원래 그렇게 하라고 배웠으니까. 네, 맞는지 틀렸죠. 옳은 거 찾았는데 잘못 썼습니다. A B C 틀렸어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이거 틀린 거예요. 옳은 거 찾으라고 그랬어요. x세제곱 플러스 27은 어떤 거야? 이건 특수 형태잖아요. 그럼 이건 또 있다. x 더하기 3, 그 다음에 x의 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9. 요것도 맞아요? 예, x제곱 마이너스 6x 플러스 9라 그랬으니까 틀렸죠. 3번. 3번 잘 봐. x6제곱 y 이거 요거는 몇 차야? 6차 없는데 이 안에서 한다고 그랬어. 그럼 어떤 게 맞아? 이게 맞아. 이거 가로제곱법에 들어가 버려. 3차이지만 이거는 이렇게 쓸 수 있어. x세제곱의 제곱이고 y세제곱의 제곱이니까 얘는 이렇게 되겠지. x의 세제곱 플러스 y의 세제곱에 x의 세제곱 마이너스 y의 세제곱 됐니? 근데 이거 무슨 형태? 특수 형태. 특수 형태 인수분해니까 x 플러스 y 합차니까 마이너스 xy 플러스 y의 제곱 에다가 요거 인수분해하면 x 마이너스 y x의 제곱 플러스 xy 플러스 y의 제곱이죠. 암기 안 되면 안 돼요. 이거 벌써 몇 번 얘기했어. 그치? 그럼 이거 맞나 봐봐. 이게 맞는 거죠. 이게 맞아요. 4번은 이거 이해되시죠? 근데 이걸 특수 형태로 하지 마. 그럼 되게 힘들어. 요렇게 푸는 친구 생겨. x6제곱 마이너스 이거. 어이 선생님 이거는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안 되지 않지. 그럼 이거 이렇게 할 거 아니야. x제곱 마이너스 y의 제곱에 그 다음에 x의 4제곱 플러스 x의 제곱 y의 제곱 플러스 y의 4제곱. 이걸 못해.
저거 또 해야 돼. 그러니까 얘가 맞다고. 이걸 물론 얘 인수분해 할 줄 알고 얘도 인수분해 하면 이거 이렇게 나오겠지. x 플러스 y, x 마이너스 y. 요거 인수분해 어떻게 돼? x의 제곱 플러스 xy 플러스 y의 제곱에다가 x의 제곱 마이너스 xy 플러스 y의 제곱이니까 이렇게 해도 되는데 이걸 이렇게 바꾸면 돼. 중간 과정 약간 생략은 됐다고요. 요거 완전 제곱 찾아서 해야 되는 거야. 쉽지 않아. 자, 그 다음에 4번, 5번 확인해 보시면 돼요. 자, 그 다음 본격적으로 224번 들어가겠습니다. 여기서부터는 집중해. 자, 몇 차 인수분해야. 그리고 규칙이 있는지 파악해야 돼. 섬이 이거 규칙 있어 없어? 몇 차야 이게 인수분해가? 4차 인수분해 하라는 거야. 인수분해 안 돼 있는 게 이거. 요게 있으면 인수분해 얘가 있으니까 안 되는 거지. 그 4차는 몇 차로 바꿀 수 있어야 된다고 그랬어. 조립제법 아니면 2차로 바꿔야 돼. 왜 2차 좋으니까. 여기 2차 있냐고 만들어야 돼. 여기 규칙 있는 거 보여 안 보여? 보여 안 보여?
아,
보여야 돼. 1, 2, 3, 4. 그럼 짝을 줘달라는 거야. 누구랑 누구랑 짝이야. 이거하고 이거야, 이거하고 이거야, 이거하고 이거야. 선택해야 돼. 마이너스 4하고 누구랑 짝이야? 찾아야 돼요. 2차로 묶으려면.
2.
거기서 인수인 것은 찾는 거라며. 아, 여기 순서가 뒤바뀌었다고? 뭐 뒤바뀌면 이렇게 해주면 되지 뭐. 그럼 누구랑 짝이야? 얘랑 이렇게 짝이 되죠. 이거랑 이게 짝이고요. 요거랑 요게 짝이 돼야 돼요. 자, 그럼 요거 정리합니다. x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8이고요. 요거는 x의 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3 이렇게 되죠. 자, 그럼 정리하면 요거 같은 거는 하나로 본다고 그랬어요. 그러면 요걸 a로 바꿉니다. a 마이너스 8, a 마이너스 3, 마이너스 24. 정리해. a제곱 마이너스 11a 24는 없어지죠. 근데 a가 누구예요? 요건 a의 a 마이너스 11이죠. 근데 a가 누구였어요? 요게 a였잖아요. 그러면 x의 x 마이너스 2 그리고 x의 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11. 어쨌든 인수분해가 이렇게 깔끔하게 됐죠. 11의 약수 중에 2 나오는 건 없습니다. 자, 다시 한 번 더. 요게 a예요. a 마이너스 8, a 마이너스 3, 마이너스 24. 정리하세요. a제곱 마이너스 11a 플러스 24 없어져. 이거 인수분해 여기까지 오지? 근데 a가 요거 인수분해 돼야 안 돼? xx 마이너스 1로 되죠? 그리고 나머지는 못하잖아요. 그것 중에 하나가 있는 거 찾으란 얘기야. 인수인 것은 x 플러스 3 없어요. x 플러스 2도 없고 x제곱도 없고 x 플러스 2x 없어요. 5번에 있습니다. 5번에 얘가 존재하죠. 이게 인수죠. 자, 다시 한번 서민 잘 봐.
인수가 어떤 거예요? 이거잖아. 그럼 여기서 곱하기 때 인수는 요거. 요건 소인수, 요거는 인수. 얘 가? 어? 정신 차려? 어? 아, 좀 쉬고 싶은데. 그래도. 자, 그 다음에 225번. 어? 그거 뭐야? 인수분해 아래 일단 차수부터 큰 거부터 조사해. 니네 혹시 배틀그라운드라는 게임 해봤니?
네.
그거 어떻게? 전체적으로 섬 전체를 파악하고 그 다음에 어디 가서 뭐 하냐 이런 거잖아.
네.
그럼 이런 것도 그거야. 여기도 잘 봐봐. 이게 전체 몇 차야? 그러면 이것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돼. 몇 차? 4차라고. 4차인데 4차는 조립제법을 써야 돼. 특수한 경우에. 그러니까 얘는 몇 차로 만들라는 얘기야? 2차. 그 알려주잖아. 이거 똑같은 거. 요 똑같은 걸 A로 바꾸면 A 플러스 1, A 마이너스 7 플러스 15. 그러면 훈이야. 요거 봐. 훈아. 몇 차가 됐어? 2차가 된 거지. A로 치환해버리니까. 그럼 정리해볼게. A제곱 마이너스 7A 플러스 A 마이너스 7 플러스 15. 정리해줘. A제곱 마이너스 6A. 요거 얼마야? 플러스 8. 몇 차씩 인수분해야 그럼?
2,
2차씩 해석해봐.
8에
8의 약수 중에 더해서 6 나오는 거.
4, 2,
2, 4. A 마이너스 2, A 마이너스 4. 돼, 안 돼?
네.
되지. 근데 A가 누구였니? A가 이거였다고. 자, 또 해석. 2의 약수 중에 빼서 1 나오는 거. 2, 1.
2에
4의 약수 중에 빼서 1 나오는 거. 없어. 없어요. 이게 답이죠. 그래서 출제자가 거기다 이제 해준 거예요. x 플러스 1, x 플러스 a 하고 이게 같대. 이거 하고 x 플러스 1, x 플러스 a, 그 다음에 x의 제곱 플러스 bc, bx 플러스 c. 근데 abc 얼마냐? a 값 얼마야? A 값
마이너스 10.
조심해야 돼요. A 값 위치가 여기 뭐야? 플러스 1은 뺐잖아. 그럼 요거니까 a 값은 마이너스 2고, 그치? 여기에서 그러니까 b 값은 마이너스 1이죠. c 값은요? 마이너스 4. 요 동그라미 쳐야 아 이게 답이구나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A, B, C 나왔을 때 다 더해주면 얼마니? 라고 했으니까 더해주면 답이 되겠죠. 마이너스 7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이해됐나요?
네.
자, 200, 그 난이도가 조금씩 조금씩 올라가요. 여러분이 못 느끼는 사이에. 그 이제 몇 차야 그거는 아주 대놓고 이건 뭐라고 했는가를 보면 알지. 자, 이거 몇 차 이렇게 됐어. 몇 차야? 4차야. 그치? 근데 왜 하필이면 이렇게 줬을까? 전개하라는 거야? 아니면 묶어서 2차로 만들라는 얘기야? 2차로 만들으라는 얘기야. 그러면 요거를 바꿀 건데 x제곱 마이너스 4x야. 요거를 치환할 거니까 여기도 9로 묶어봤다? 여기 1인 거야. 그러면 성희 학생 왜 이렇게 줬는지 이해가 가셔야 돼요. 일부러 그렇게 준 거죠. 다시 요걸 a로 치환합니다. 그럼 a제곱 플러스 2a 플러스 18 해석해봐. 2차 됐어요 이제. 18의 약수 중에 더해서 9 나오는 거
3,
3, 6. 그러면 3 하고 6이죠. 그럼 이게 누구예요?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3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6. 자, 이제 또 다시 해석해봐. 서미. 인수분해 되는 거 있어 없어? 있지. 요거 3의 약수에 더해서 4 되는 거 있어요. 누구하고?
3,
3하고 1. 6의 약수에 더해서 4 되는 거 없어요. 이때 A값이 얼마, B값이 얼마, A, B, C, D 얼마냐 이렇게. 자, 요게 A값이에요. A값 마이너스 1, B값 마이너스 3, C값 마이너스 4, D가 6 이렇게 나온 거죠? 네. 그때 다 곱하면 얼마냐? 딱 곱해주면 되죠. 72 이렇게 정답이 되죠. 마이너스 70이네요. 그쵸? 왜냐면 요거 요거 곱하면 3, 3, 4, 12, 12 곱하기 6, 72, 마이너스 72. 자, 227번. 자, 227번은 규칙이 있나요? 없나요? 훈이 봤을 때 규칙이 있어 없어?
있어요.
있어. 뭐? 1, 2, 3, 4. 이렇게 해놓고 뭐라고 돼 있어? 완전제곱. 자, 완전제곱식은 어디서 다루는 거야? 완전제곱식은 몇 차에서? 아니, 대놓고 물어본 거야. 완전제곱식 몇 차에서만 물어봐? 2차에서만 물어보는 거야. 2차. 근데 저 새끼 몇 차야 지금?
4차요.
4차야. 그러면 규칙이 있으니까 팀을 꾸릴 수 있대. 누구누구?
1
이거하고 누구야? 1하고 마이너스 1하고 누가 짝이야?
마이너스.
1,
1, 2, 3, 4니까 한쪽은 늘고 한쪽은 준다는 얘기지.
그러면 얘하고 짝이 된다는 거죠. 그러면 x의 제곱 마이너스 5x 플러스 4. 자, 요거 해볼게. X의 제곱 마이너스 5x 플러스 6 플러스 k. A로 바꿔요. A 플러스 4. A 플러스 6 K. 즉 x제곱 마이너스 5x를 A로 바꾼 거예요. 그럼 이건 정리해 주셔야 돼요. A제곱 플러스 10a 플러스 24 플러스 k. 여기 몇 차 됐죠? 2차 됐어요. 자, 완전 제곱식 특징이 뭐라 그랬어요?
그, 가.
기억해요? 가운데 거의 제곱은 양쌍에도 곱이죠? 가운데 얼마죠? 반이니까 5에 5, 제곱하면 25, 그럼 25 나와야 돼요. 이거하고 이거 곱해서. 그러니까 K는 얼마예요? 1이 정답이 되는 거죠. 네, 약간 끊어주세요. 집중이 좋아졌는데.